입니다. 자, 우리 엉덩이뼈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자, 발끝 하늘에 찔러서 발끝 포인트로 이렇게 자전거 탈 건데 무릎 구부려서 자전거 타지 마시고 싱글 스트레치 하듯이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발끝 앞으로 삼십 개, 발등 반대 리버스로 삼십 개 합니다. 시작! 발끝으로 원을 그려요. 아랫배 셋, 발끝으로 앞으로 원 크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여러분, 발 등으로 반대 리버스 시작. 발 등으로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열, 삼십. 여러분 발끝 하늘에 오시고요. 중심점 잡고 왼쪽 다리 내려서 앞뒤 scissors 할 건데요. 가위 모양. 앞뒤로 열 개 하시고요. 두 번 반동으로 다시 골반 열 거예요. 열 개, 열 개. 시작. 자, 발끝 무릎에 힘주고 하나, 앞, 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씩 두 번 반동. 하나, 두 번, 둘, 발끝 무릎에 힘주고 셋, 음, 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열. 앞뒤로 이제 찢었으니까 자, 가로로도 한번 가볼게요. 옆으로 오픈 한번 하시고 오른발 앞으로 X 한번 오픈하시고 왼발이 하나예요. 요거 열 개 가볼게요. 발끝 무릎에 힘주고 시작. 오픈, 오, 오픈, 왼 하나, 오, 둘, 오, 셋, 오, 오, 넷, 오, 오, 다섯, 배힘, 오, 오, 여섯, 오, 오, 일곱, 오, 여덟, 오, 오, 아홉, 오, 오, 끝, 열. 아이고, 잘하셨다. 자, 여러분 그대로 뒤꿈치 한번 붙여보시고 flex. 자, 뒤꿈치를 붙이고 flex에서 turnout 포지션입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자, 다리를 열어주시고요. 그대로 쭉 밀어내셔서 무릎 붙일 건데 나는 복부와 허리 힘이 약하다. 발바닥 계속 하늘. 괜찮으면 이렇게 사선 넘어오세요. 여기에서 다시 갑니다. 시작. 오픈, 푸시. 하나, 무릎 골반 열고 무릎 붙이고 둘, 셋, 오다리 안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모양이 계속 팔자예요. 하나, 뻗으시면 무릎 붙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열. 여러분 마지막 동작. 자, 뒤꿈치 꽉 밀어주시고 무릎 살짝 굽혀도 됩니다. 이렇게 앞뒤로 걸으실 건데 허벅지에 힘이 빡 들어가고, 자, 발 뒤꿈치 flex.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이렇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십. 자, 여러분 오른쪽 발등 왼쪽 허벅지에 걸어주시고요. 자, 골반 스트레치 사자 포지션. 종아리 사이로 자, 오른손 들어오시고 촛대뼈에서 무릎 당겨주시면 오른쪽 골반 허리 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다리 왼쪽 다리 뻗어주세요. 발목 뒤나 종아리 잡아서 양손으로 쭉 하나, 허리 풀고 오른쪽 골반 더 열리고 셋, 열 갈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여러분 반대요. 왼쪽 발등 다시 걸어주시고 종아리 사이에 왼손, 오른쪽 촛대뼈 앞에서 깍지, 왼쪽 골반 열리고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다리 뻗어주세요. 발목 뒤나 종아리 지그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여러분 발 내리시고요. 엉덩이 들어서 폼롤러 빼시고 으쌰 한번 일어나세요. 자, 여러분 우리 풀 한 세트 오셨어요? 그대로 한 번 더 갈게요.